여러분은 어떤 사람을 좋아하시나요? 보고만 있어도 마음이 편해지고 함께 있으면 기분이 좋아지는 사람. 이런 사람들에게 우리는 자연스럽게 마음을 열게 되죠. 그렇다면 그 사람들은 어떻게 말하길래 사람들의 마음을 이렇게 잘 얻을 수 있었을까요? 특별한 기술이라도 있는 걸까요? 사실 그 비결은 아주 간단합니다. 오늘 알려드릴 여섯 가지 중 한 가지만 실천해 보셔도 여러분의 인간관계가 달라지는 것을 분명히 느끼실 겁니다. 첫 번째, 습관적 비난을 당장 멈춰라. 오십 대 후반의 정수 씨는 가족 모임에서 딸 민지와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민지가 회사 프로젝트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털어놓자 정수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좀 더 꼼꼼하게 했으면 이런 문제는 없었을 텐데.
정수 씨는 딸을 걱정하는 마음에서 나온 말이었지만 민지의 얼굴이 금세 굳어졌습니다. 사실 정수 씨는 도움이 될 만한 조언이라고 생각했지만 민지는 비난처럼 느꼈던 것이죠. 모임이 끝난 후 정수 씨는 아내와 대화를 나누며 스스로 깨달았습니다.
내가 민지를 도와주려는 마음은 컸지만 그 말이 상처를 준 거구나. 비난이 아니라 마음을 편하게 해줄 수 있는 말을 했어야 했어.
다음 날 정수 씨는 민지에게 다시 전화를 걸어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가 많이 힘들었겠구나. 네가 잘할 수 있다는 걸 나는 믿어. 혹시 내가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있을까?
이 한마디에 민지는 마음을 열고 아버지에게 다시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비난이 아닌 공감과 지지, 그리고 현실적인 도움을 제안하는 말이 딸과의 관계를 새롭게 만든 것입니다. 다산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거울과 같아 내가 어떻게 비추느냐에 따라 그 마음이 달라진다. 사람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는 상대방을 비추는 나의 말과 태도가 중요하다는 뜻이죠. 우리가 어떤 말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상대방의 마음이 열리기도 하고 닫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어떤 말을 자주 사용하시나요? 사실 우리 대부분은 무심코 던지는 말들이 상대방에게 상처를 줄 수 있다는 것을 잘 인식하지 못합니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에게 내가 왜 그랬어? 좀 더 잘했어야지. 같은 말을 습관적으로 하곤 하죠. 하지만 이런 말들은 비난처럼 들리기 쉽고 상대방의 마음을 닫아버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반면 공감과 지지를 담은 한마디는 사람의 마음을 열고 관계를 개선하는 힘을 가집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힘든 상황을 털어놓을 때 왜 그랬어? 대신 많이 힘들었겠구나. 내가 잘해온 걸 알아. 라고 말해보세요. 이 말 한마디는 상대의 감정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뜻을 담고 있어 상대가 마음을 열게 만듭니다. 그렇다면 왜 공감과 지지가 중요할까요? 공감과 지지의 말은 상대방의 자존감을 높여주고 심리적인 안정감을 줍니다. 상대방이 내가 그의 감정을 이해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때 서로 간의 신뢰가 깊어지고 관계가 더욱 단단해집니다. 비난을 받을 때 우리는 방어적인 태도를 보이지만 지지와 격려를 받을 때는 마음을 열고 대화하게 됩니다. 이러한 소통 방식이 쌓이면 인간관계가 훨씬 원활하고 건강해지죠. 그럼 우리가 일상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공감과 지지의 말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내가 정말 애쓰고 있는 게 보여. 내가 도울 것이 있을까? 상대방의 노력을 인정하면서 동시에 도움을 제안하는 말입니다. 정말 많이 힘들었겠다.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잘 대처했는지 대단해. 상대방의 감정을 공감하면서 그가 한 행동을 칭찬해주는 말입니다. 내 생각을 듣고 싶어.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 같이 생각해보자. 상대의 의견을 존중하고 함께 해결책을 찾는 방식으로 대화의 주도권을 넘겨주는 말입니다. 그동안 네가 노력해온 게 정말 멋져. 계속 잘할 수 있을 거야. 상대의 과거 성취를 인정하고 앞으로도 잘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심어주는 말입니다. 내가 있어서 다행이야. 고마워. 상대방의 존재 자체에 대한 감사와 지지를 전하는 말로 사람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듭니다. 이처럼 작은 말 한마디가 사람의 마음을 열고 관계를 변화시키는 큰 힘을 가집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은 말 한마디로 누군가의 마음을 얻어보세요. 두 번째, 쪼개서 칭찬하라. 여러분은 사람을 칭찬할 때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을 칭찬하시나요? 우리는 흔히 눈에 띄는 큰 성과에만 주목하지만 사실 칭찬은 더 쪼개서 세밀하게 할수록 상대방에게 더 큰 힘이 됩니다. 작아 보이는 행동이나 성격의 한 부분을 구체적으로 칭찬하면 상대는 자신이 가진 작은 장점들을 더 잘 인식하고 긍정적으로 느끼게 되죠. 사십 대 후반의 혜정 씨는 남편 성호 씨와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늘 성실하게 자신의 일을 해내는 사람이었지만 혜정 씨는 그 성실함을 당연하게 여겨왔습니다. 그러나 그날 피곤해 보이면서도 묵묵히 자신의 일정을 마무리하는 남편을 보고 혜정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보, 당신은 정말 성실한 사람이야. 작은 일도 꾸준히 해내는 모습이 참 대단해.
성호 씨는 미소를 지었고 혜정 씨는 남편의 성실함과 꾸준함을 구체적으로 칭찬했습니다. 그 칭찬을 통해 남편은 자신의 작은 장점에 대해 더욱 자부심을 느끼게 되었고 부부 사이의 대화도 더 따뜻해졌습니다. 그렇다면 왜 쪼개서 칭찬하기가 중요할까요? 우리는 보통 큰 성과에만 주목해 칭찬하는 경향이 있지만 사람은 작은 부분을 칭찬받을 때 더 큰 변화를 느낍니다. 쪼개서 칭찬하면 상대방은 내가 이런 것도 인정받는구나 라며 자신을 더 긍정적으로 평가하게 됩니다. 작은 행동이나 사소한 말투까지 눈여겨보고 칭찬받으면 상대는 나를 진심으로 알아주는구나 라고 느끼며 마음을 엽니다. 특히 구체적인 칭찬은 마치 마법의 열쇠처럼 상대방의 마음을 열어 관계를 더 깊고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비난받을 때 방어적이었던 사람도 세심한 칭찬 앞에서는 마음이 풀리고 자연스러운 소통이 시작되죠. 이런 쪼개진 칭찬의 조각들이 쌓이면 관계는 더욱 탄탄하고 건강하게 변하게 됩니다. 다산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인정받는 순간에 마음을 열고 그 마음이 관계를 바꾸는 씨앗이 된다. 그렇다면 우리가 일상에서 쪼개서 칭찬할 수 있는 말들은 무엇일까요? 너는 작은 일도 꼼꼼하게 잘 챙기는구나. 정말 대단해. 상대방의 세밀한 성격이나 꼼꼼함을 구체적으로 칭찬하는 말입니다. 네 말투가 정말 따뜻해서 듣기 좋아. 항상 이렇게 따뜻하게 말해줘서 고마워. 상대방의 말투나 표현 방식을 칭찬하는 말입니다. 작은 일도 묵묵히 해내는 내 성실함이 참 존경스러워. 상대방의 꾸준한 노력을 구체적으로 인식해주는 칭찬입니다. 항상 남을 먼저 생각하는 너의 배려가 정말 대단해. 상대방의 배려심을 구체적으로 칭찬하며 작은 행동을 인정하는 말입니다. 너는 작은 부분도 놓치지 않고 신경 쓰는 모습이 멋져. 상대방이 세심하게 신경 쓰는 행동을 칭찬하는 말입니다. 쪼개서 칭찬하는 것은 사람의 마음을 열고 관계를 변화시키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작은 장점 하나를 발견하고 그것을 칭찬해 보세요. 그 칭찬이 상대방의 자존감을 높이고 관계에 새로운 에너지를 불어넣을 것입니다. 세 번째, 생각과 감정을 말하도록 질문하라. 여러분은 누군가와 대화를 나눌 때 어떤 질문을 하시나요? 혹시 단답형으로 끝나는 질문을 하고 있진 않으신가요?
대화를 더 깊이 이끌어가는 데는 단순한 대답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의 생각과 감정에 관심을 두는 질문이 필요합니다. 오십 대 직장인 상훈 씨는 팀원들과 프로젝트 회의를 진행 중이었습니다. 평소에는 자신의 의견을 주로 제시하곤 했던 상훈 씨였지만 그날은 팀원 재호 씨가 묵묵히 일하는 모습을 보고 이렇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재호 씨, 이번 프로젝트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뭐야? 얘 의견이 정말 궁금해.
재호 씨는 상훈 씨의 질문에 놀라며 자신의 생각을 적극적으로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평소에는 표현하지 않던 의견을 존중받은 순간 재호 씨는 마음을 열고 더 깊이 이야기하게 되었죠. 이로 인해 팀 내의 대화는 더 활발해지고 서로의 생각을 나누는 기회가 자연스럽게 늘어났습니다. 왜 질문이 상대의 마음을 여는 걸까요? 질문은 단순히 정보를 얻기 위한 도구가 아닙니다. 상대방의 생각과 감정에 진심으로 관심을 두고 있다는 것을 표현하는 대화의 핵심입니다. 어떻게 생각해? 너의 의견이 궁금해. 같은 질문은 상대방에게 존중과 신뢰를 느끼게 하며 그 사람의 마음을 여는 힘을 발휘합니다. 질문을 받는 사람은 자신의 생각과 의견이 소중하게 여겨진다는 느낌을 받으며 점차 대화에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됩니다. 질문은 마치 다리를 놓는 것과 같습니다. 잘 던진 질문 하나가 상대방과의 감정의 다리를 연결해 주어 더 깊은 대화로 이어지게 만들죠. 반면 질문이 없거나 상대방의 의견을 묻지 않는 대화는 표면적인 소통으로 끝나기 쉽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여는 데는 질문이 주는 연결의 힘이 꼭 필요합니다. 다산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사람은 말을 할 때 비로소 그 마음을 열고 서로 이해하게 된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생각과 감정을 존중하는 질문을 던질 때 사람은 더 깊이 마음을 열고 소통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일상에서 사용할 수 있는 상대의 마음을 열게 하는 질문은 무엇이 있을까요? 이 문제에 대해 너는 어떻게 생각해? 상대의 생각과 의견을 진지하게 묻는 질문입니다. 내 의견이 정말 궁금해. 어떻게 풀어나가는 게 좋을까? 상대방의 관점을 존중하고 그 생각을 진심으로 듣고 싶다는 의사를 표현하는 질문입니다. 왜 그렇게 결정을 했어? 너의 생각이 궁금해. 상대방의 의사결정 과정을 이해하려는 질문으로 그 사람의 판단을 존중하는 의도를 담고 있습니다.
혹시 내가 놓친 부분이 있을까? 내가 느낀 걸 말해줄래? 상대방의 관점에서 더 세밀한 피드백을 요청하는 질문입니다. 그 상황에서 너는 어떤 생각이 들었어? 상대의 감정과 생각을 알아가고 싶다는 의도를 담은 질문입니다. 질문 하나가 대화를 바꾸고 사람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올바른 질문을 던져보세요. 그 질문이 상대방과의 대화에 새로운 깊이를 더해줄 것입니다. 네 번째, 거절을 두려워하지 마라. 여러분은 거절을 해야 할 때 어떻게 말을 하시나요? 거절은 분명 상대방에게 불편한 감정을 줄 수 있는 상황이지만 그렇다고 무조건 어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부드럽게 거절하는 법을 알면 상대방의 마음을 다치지 않게 하면서도 관계를 긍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거절을 해야 할 때도 말의 선택이 중요하죠. 오십 대 후반의 민정 씨는 오랜 친구인 수미 씨와 자주 만납니다. 어느 날 수미 씨가 갑작스럽게 주말 등산을 제안했지만 민정 씨는 이미 가족과의 계획이 있었죠. 거절을 해야 하는 상황에서 민정 씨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수미야, 이번 주말에 이미 가족과의 약속이 있어서 함께하지 못해 정말 미안해. 하지만 다음 주에 시간 될 때 꼭 함께 가자.
수미 씨는 민정 씨의 말을 듣고 섭섭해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상대의 상황을 이해하고 다음에 기회를 만들어 보자는 민정 씨의 부드러운 거절에 긍정적으로 반응했습니다. 이렇게 부드러운 거절은 상대를 존중하면서도 서로의 관계를 유지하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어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부드러운 거절이 상대를 움직일까요? 거절은 상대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는 민감한 문제지만 말의 선택에 따라 그 결과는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미안해. 하지만 다음에 꼭 처럼 대안이나 긍정적인 가능성을 남겨주는 거절은 상대방에게 거절의 부담을 덜어주고 오히려 관계를 더욱 긍정적으로 이끌어줍니다. 직설적인 거절은 상대의 마음을 다치게 할 수 있지만 부드럽고 존중하는 태도는 거절을 받아들이기 쉽게 만듭니다. 거절은 마치 관계의 균형을 맞추는 무게추와 같습니다. 잘못하면 관계가 흔들릴 수 있지만 부드럽게 대응하면 서로의 입장을 존중하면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거절의 상황에서도 상대방이 상처받지 않고 오히려 배려받는 느낌을 준다면 그 사람과의 관계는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다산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말은 마음의 다리다.
어떤 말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그 다리가 견고해지기도 하고 무너지기도 한다. 부드러운 말 한마디가 상대방의 감정을 존중하고 배려하면서도 거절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럼 우리가 일상에서 사용할 수 있는 부드러운 거절의 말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번에는 힘들지만 다음에 꼭 같이 하자. 상대에게 대안을 제시하며 거절하는 방법입니다. 지금은 시간이 안 되지만 나중에 다시 이야기해 볼까? 상대의 제안을 긍정적으로 이어가며 거절하는 말입니다. 정말 하고 싶지만 이번에는 다른 일이 있어서 미안해. 거절할 때 진심 어린 미안함과 이해를 담아 전달하는 말입니다. 내가 제안한 거 정말 좋아. 하지만 이번에는 못할 것 같아. 상대의 제안을 인정하면서도 부드럽게 거절하는 방법입니다. 미안하지만 이번에는 안 될 것 같아. 다음번에는 꼭 같이 하자. 상대방의 감정을 배려하면서 미래의 기회를 남겨주는 거절입니다. 부드러운 거절도 상대를 움직일 수 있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일상 속에서 상대를 존중하는 부드러운 거절을 연습해 보세요. 그 거절이 상대방에게 상처가 아닌 배려의 메시지로 전달되어 더 깊은 관계로 발전하는 씨앗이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 말의 타이밍이 중요하다. 여러분은 말을 할 때 타이밍을 얼마나 신경 쓰시나요? 아무리 좋은 말이라도 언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그 말이 힘이 되기도 하고 때로는 상처가 되기도 합니다. 말의 내용만큼 중요한 것은 바로 그 타이밍입니다. 때에 맞는 말 한마디가 사람의 마음을 크게 움직일 수 있죠. 오십 대 중반의 은희 씨는 오랜 친구 수진 씨와 오랜만에 만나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대화 중 수진 씨가 갑작스럽게 회사에서 겪은 어려움에 대해 털어놓았습니다. 평소 같으면 은희 씨는 조언부터 했겠지만 그날은 달랐습니다. 은희 씨는 수진 씨의 상황을 듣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수진아, 정말 힘들었겠다. 네가 얼마나 애썼는지 알아. 괜찮아. 네가 잘해왔어.
수진 씨는 그 말에 마음이 풀어지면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힘든 순간에 받은 따뜻한 말 한마디가 수진 씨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었죠. 은희 씨의 격려와 위로는 말의 타이밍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그러나 타이밍이 맞지 않는 말은 오히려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은희 씨가 수진 씨의 어려움을 듣고 바로 조언을 했다면 어떨까요? 예를 들어
왜 그렇게 했어? 좀 더 잘했으면 좋았을 텐데.
라고 말했다면 수진 씨는 비난받는 기분에 빠졌을 겁니다.
그 순간에는 위로가 필요했는데 잘못된 타이밍에 조언을 건네면 상대방은 상처를 받거나 마음을 닫아버릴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상대의 감정을 먼저 공감하고 적절한 순간에 필요한 말을 건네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은 마치 배를 띄우는 바람과 같습니다. 적절한 타이밍에 건넨 말은 상대방을 부드럽게 밀어주며 그 순간을 지탱해줍니다. 반면에 타이밍을 놓친 말은 거꾸로 된 바람처럼 오히려 상대방을 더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다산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은 마음의 길을 열고 그 길을 언제 어떻게 걷느냐에 따라 삶의 방향이 달라진다. 타이밍에 맞는 말 한마디는 상대방의 감정을 존중하고 배려하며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럼 우리가 일상에서 사용할 수 있는 타이밍에 맞는 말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힘들었겠다. 내가 정말 애썼어. 상대가 지쳤을 때 건넬 수 있는 위로와 격려의 말입니다. 오늘 정말 기분 좋아 보여. 내 덕분에 나도 기분이 좋아졌어. 친구의 밝은 기분을 알아채고 함께 긍정적인 에너지를 나누는 말입니다. 이 일은 나중에 다시 이야기하자. 지금은 내가 좀 쉬어야 할 것 같아. 상대방이 피곤하거나 지쳤을 때 무리하지 않고 배려하는 말입니다. 내가 잘해서 이 일이 잘 풀렸어. 정말 대단해. 상대가 성공을 거둔 순간 칭찬과 격려를 전하는 말입니다. 이 순간을 함께해서 너무 좋아. 내가 있어서 더 기뻐. 기쁜 순간에 친구와 함께 행복을 나누는 말입니다. 말의 타이밍은 관계를 깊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상대방의 상황과 감정에 맞춰 적절한 타이밍에 말을 건네보세요. 그 말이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이고 더 끈끈한 우정으로 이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배운 여섯 가지 중 쉬운 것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어느새 여러분 곁에는 따뜻한 진심으로 가득한 사람들이 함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도 마음을 얻는 자신만의 기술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많은 분들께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될 분들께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과의 소중한 연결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행복을 빕니다. 이상으로 행복주문서였습니다.